1번 같이 한번 봅시다. Where he lived. Where는 항상 뒤쪽 문장 구조가 어떻다? Where는 항상 뒤에 문장 구조가 완벽하다. 이게 의문사이든 아니면 관계부사이든 아니면 접속사이든 항상 뒤쪽은 완벽하다. 물론 예외사항은 있어. Where do you come from? 출신 같은 거 물을 때 그럴 때는 좀 다르긴 하지만 일반적으로 뒤쪽의 문장 구조는 완벽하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요건 뭐로 쓰인 거지? 관계부사로 쓰인 거지. My friend Martin used to 뭐뭐 하곤 했다. complain 불평하곤 했다. 뭐에 대해서? About the city of Los Angeles. 로스앤젤레스라는 도시에 대해서 불평하곤 했다. 근데 그곳은 컴마 where도 가능하죠. 계속적 용법 컴마 where 가능하고, 컴마랑 같이 쓸 수가 없는 표현들이 관계대명사, 관계부사에서 네 가지 표현 있잖아. 뭐가 있었지? that하고 컴마 what, 그 다음에 컴마 why, 그 다음 컴마 how는 이 컴마하고 같이 쓸 수가 없다. 계속적 용법 사용하면 틀리는 것으로 볼 수 있는 거지. where는 그것도 괜찮다라고 볼 수 있겠고, 그래서 he lived, 로스앤젤레스는 그가 살았던 곳이고 for three years, 3년 동안 그렇게 볼 수 있겠고, studying in the college, 요거는 이제 분사 구문으로 보면 될 것 같아. 대학에서 공부하면서 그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study 공부하다, 이것도 자동사로 보시면 되겠고, in a college 이런 형태로 보시면 되겠지. 그래서 뒤쪽 문장 구조는 완벽한 것으로 확인할 수가 있겠고, 2번 한번 가서 봅시다. 이것도 우리가 기본적인 거긴 하지만 정확하게 잘 숙지를 하고 있어야겠지. 자, because는 접속사라고 하죠. because는 접속사. 접속사는 문장을 연결시켜주는 거니까 뒤에는 문장이 나온다. 문장은 주어, 동사, 목적어로 구성이 되는 것이고, because of는 뭐다? because of는 얘는 전치사. 전치사는 우리가 항상 괄호 쳤잖아, 그지? 전치사 플러스 명사. 뒤에는 명사가 나온다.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 고르시오라고 할 때는 뭘 갖고 푸는 거야? 뒤에 나오는 것이 문장 단위인지 아니면 명사인지를 보고 문제를 푼다라고 볼 수 있겠지. 1학년에서 자주 나오는 문제야. 자, 이거하고 같이 접속사, 전치사를 묻는 유형이 또 뭐가 있어? Despite. 같이 꼭 기억을 해주시고, despite, in spite of. 얘네들 전치사기 때문에 뒤에는 당연히 뭐가 나오고? 명사가 나온다 라는 점들. 얘네들은 양보라고 얘기를 하죠. 비록 뭐뭐일지라도 라는 의미로 쓰이는 표현들이고, 자, 그럼 접속사 비록 뭐뭐일지라도 뭐가 있다? Although. 여기 있는 o를 지워서 though, 그 다음에 even, if, 그 다음에 even though. 이런 애들 있지? 얘네들은 접속사이기 때문에 뒤에는 뭐가 나온다? 주어, 동사, 목적어가 나온다 라고 볼 수 있겠지? 선생님이 볼 때 2학년 넘어가면 거의 안 나와. 근데 1학년 때는 나와. 반드시 한 번 정도는 분명히 출제가 되는 애들이니까 알고 있어야 되겠고, 모의고사에서도 계속 나오고 꼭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 2, 3학년 정도 되면 이거 너무 많이 듣다 보면 학교에서는 안 내. 평가에서 나오시 그런 형태로 같이 기억을 해주시면 될 듯. 반드시 숙지를 하고 가야 되겠고, 다시 한번 와서 보니까 어때? 자, 우선 but he couldn't do so. 여기서부터 보자. He wanted to go around here and there. 그는 가고 싶었다. Around here and there. 여기저기를 가고 싶었다 라는 얘기지. 어떻게 보면 요거 다 장소부사들이야. But 그치만 he couldn't do so. 그렇게 할 수가 없었다. Couldn't do. 여기까지 동사. So가 퉁치는 표현인데 이걸 목적어로 봐줘도 돼. Because of the traffic and high price. 여기 지금 보니까 명사하고 명사로 연결시켰잖아. 그지? 그러니까 이렇게 원래는 분석할 때 괄호치는 전치사로 볼 수 있는 거지. 문제가 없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래서 2번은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될 듯 하고요. 자, 3번은 뭐야? Much better.
Very는 안 되고 much, still, far, even 이런 애들이 가능하다. 비교급 강조어구로서 better 비교급을 수식해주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지. Martin thought, 마틴은 생각했고 life would be much better. 삶이 훨씬 더 나을 것이다. If he were able to move to another city. 그가 다른 도시로 이동할 수 있다면 이렇게 볼 수 있겠지. 가정법으로 쓰였네. were니까 그렇게 볼 수 있겠지. 3번은 맞는 것으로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 4번 확인해 봅시다. 4번으로 한번 가서 봅시다. Right after finishing his program and received his degree, Martin moved to Boulder. 자, 우선 and지 and. And and 병렬 구조. 자, 저번에 선생님이 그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어. ing하고 병렬 구조 우선 이제 뭐 등위 접속사 다음에 pp 이렇게 나오면 둘이 어떻게 될 수 있다? 병렬 구조가 가능하다, 불가능하다? 가능하다라고 얘기했었어, 그지? 근데 여기서는 가능해, 불가능해? 불가능하지. 왜? 얘네들이 같은 속성일 때는 분사일 때야. 분사. 분사는 형용사거든? 요것도 이제 분사지, 분사. 형용사란 말이야. 그러니까 뭐 crying baby라든지 broken window라든지 그러면은 똑같이 명사를 수식해주잖아. 근데 ing는 두 가지로 쓰이잖아. 뭐로? 동명사하고 뭐뭐 하는 것, 뭐뭐 하기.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분사. 분사 이제 현재 분사라고 부르지. 현재. 아까 얘기했던 crying baby처럼 우는 아기. 요건 형용사는 명사. 근데 여기 있는 ing를 판단을 해줘야 돼. 그러니까 너무 기계적으로 가면 안 되는 거야. 조금은 더 깊이 들어가야 되는 거지. 자, 그래서 finishing his program. 이게 뭐죠? 동명사. 그의 프로그램을 끝내고 나서 그리고 그의 학위를 받고 나서. 이게 전치사잖아. 전치사잖아. 그러니까 당연히 동명사. 그러니까 이것도 뭐가 돼야 돼? receiving이 돼야 되겠지. 동명사로서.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됩니까? 자, 그래서 정답은 4번. 이렇게 볼 수 있어야 되겠고, 자, 5번 이거 참 많이 봤던 애들이다, 그지? 감정 유발 동사에다가 ing, pp 붙여서 분사 만든 거, 그죠? 자, exciting ing니까 어때? 요거 수식해주고 있네. He regret leaving the sunny weather. 그는 후회했다. 떠나는 거. regret 뒤에 이제 ing, to부정사 둘 다 나올 수 있는데 ing가 나올 때는 과거에 뭐뭐 했던 거 후회한다는 뜻이고, 그러니까 뭔가 따뜻한 날씨, 그냥 이제 한 단위로 보자. 따뜻한 날씨를 떠난 것을 후회했다 라고 볼 수 있겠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삶이지, 삶의 스타일이지. 근데 여기서 어떤 거? 아주 흥미진진한 어떤 LA의 로스앤젤레스의 삶의 스타일, 요것을 떠난 것 후회한다 라고 볼 수 있겠지. 중요한 거는 라이프스타일 수식해주고 있고, PP는 수식 대상이 감정을 느낄 때고 ing는 수식 대상을 판단하는 거니까 판단하는 상황이지. 그러니까 exciting 문제가 없다. 그렇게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해가 됐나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